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주제는 언론사의 정정보도인데요. 이천십구 년 한 해 지면에 나온 정정보도들을 수집해서 신문들이 어떤 기사를 어떻게 정정보도하고 있는지 정리해봤습니다. 이 정정보도는 민언련 회원 모임인 신문모니터 분과위원회에서 조사를 했고요. 신문모니터 분과위원회는 그 회원들, 민언련 회원들이 모여서 각종 신문, 신문이나 텍스트 매체들의 보도들을 모니터하는 그런 모임입니다. 여러분들도 상시 가입하실 수 있고요. 이, 이 모니터 보고서는 위지의 회원이, 회원이 써주셨습니다. 그런데 신문사들의 정정보도를 살펴보기 전에 지금의 정정보도는 과연 의미가 있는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언론사들이 모든 오보에 대해서 정정보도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인데요. 일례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북한 인사 누구누구가 처형됐다 이렇게 보도한 그 보도들이 꽤 있었죠, 그동안. 나중에 이 사람들이 숨쉰 채 발견된 사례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찾아보면은 이, 보-, 이 기사들은 여전히 정정보도 없이 기사가 그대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정보도가 많다고 잘못된 언론사인 것도 아니고 반대로 정정보도가 적다고 좋은 언론사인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정보도는 정말 누가 봐도 어이없는 실수들을 바로잡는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볼 가치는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지면에 보도된 정정보도 횟수를 세보니까 조선일보가 이십삼 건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는 열네 건이었던 중앙일보였고요. 한겨레가 십삼 건, 한국일보가 열한 건으로 그 뒤를 따랐습니다. 가장 정정보도를 적게 한 언론사는 동아일보였는데 한 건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많은 정정보도 유형은 단순 표기 실수였는데요. 전체 육십구 개의 정정보도 중에 서른여덟 건이 단순 표기 실수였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면 중앙일보는 사설에서 재발 방지를 약속해야 된다고 써야 되는데 재발을 약속해야 된다고 썼다가 정정보도를 했고요. 한겨레는 미국 방위비 분담금을 팔천육백억 달러, 그러니까 당시 환율로 약 구백육십조 원이라고 썼다가 팔억 육천만 달러로 고쳤습니다. 한겨레는 김영삼 전 대통령의 부인인 손명순 여사를 고인으로 표기를 했다가 기사를 삭제하기도 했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미디어오늘 기사에 따르면 한겨레 오타 문제가 심각하다고 언론노조 한겨레 지부의 내부 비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런 단순 표기 실수는 언론사의 일종의 기초 체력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신경을 많이 쓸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단순 표기 실수는 말 그대로 실수지만 사실관계가 틀릴 경우에는 정말 심각한 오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남을 비판할 때 사실관계가 틀리면 취재 대상과 독자에게 실질적인 피해를 끼치게 됩니다. 사실관계 오류로 정정보도를 낸 기사는 총 스물여섯 건이었는데요. 가장 많이 사실관계 오류로 정정보도를 낸 언론은 조선일보였습니다.
스물여섯 건 중 열한 건이 조선일보의 정정보도였고요. 중앙일보가 일곱 건, 한겨레가 네 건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 중에 대형 오보가 하나 있었는데요. 조선일보가 제대로 사실 확인을 하지 않고 노동자 기금단체인 공공상생연대기금과 한겨레를 비판한 사건입니다. 조선일보는 시월 십사일 재단법인 공공상생연대기금이 한겨레신문 장학사업에 이억 삼천만 원을 썼다고 보도를 하면서 공공상생연대기금이 친정권 단체들의 기형적인 지원을 하고 있, 하는 데 쓰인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나 한겨레는 장학사업을 한 적이 없었죠. 한겨레가 그 다음날 조선일보에 정정보도를 요청했다는 기사를 내자 조선일보는 해당 부분을 삭제했습니다. 취재원의 이력이나 발언을 잘못 전달하거나 왜곡하는 인용 오류도 사실관계 확인만큼이나 취재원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는데요. 인용 오류는 총 네 건이 있었습니다. 조선일보와 중앙일보가 각각 두 건씩 정정보도문을 냈는데요. 오류 횟수는 적지만 상당히 큰 오보들이 있었습니다. 조선일보는 사월 십구일에 경실련 토론회에서 경실련 박상인 재벌개혁본부장이 민주당을 중남이형 좌파정당이라고 말했다는 보도를 냈습니다. 하지만 실제 발언은 한국이 근본적인 개혁을 못할 경우 좌파는 재정을 풀어서 우파는 규제를 풀어서 번갈아 집권하고 주기적으로 경제위기를 맞는 중남미형 국가가 될 수 있다라고 발언을 한 것이었습니다. 조선일보는 항의를 받고 기사를 삭제했습니다. 중앙일보는 팔월 팔일 기사에서 퀴어 소설 작가로 유명한 박상영 작가의 저서를 소개를 했는데요. 이때 박상영 작가를 커밍아웃한 게이 작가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박상영 작가는 커밍아웃한 적이 없었습니다. 박상영 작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퀴어 소설을 쓴다는 이유로 자신의 성 정체성과 관련해 불편한 시선을 받고 있다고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지난 한 해 동안 언론사들이 정정보도한 기사들을 훑어보았는데요. 이 중에는 별것 아닌 실수부터 정말 심각하고 중요한 오보들도 있습니다. 자잘한 실수도 너무 많으면 언론사들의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중요한 오보들은 취재원과 독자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줍니다. 특히 포털로 대부분의 뉴스를 소비하는 한국의 언론 환경에서는 뉴스의 소비 속도가 빠르고 기사의 지속성이 짧습니다. 독자에게 한번 전달되어 각인된 사실을 바로잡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오보를 바로잡는 일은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작은 오류라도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올해에는 언론사들이 철저한 검증을 바탕으로 실수를 줄이기를 바랍니다. 어, 일단 빡보다는 길어져서 그 여러분들에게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어, 밀도 있게 설명해, 설명해 주, 드릴 수 있, 있게 된 것 같고요. 음, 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믿고 볼 수 있는 미디어 비평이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다음엔 더 믿을 만한 미디어 비평으로 찾아오겠습니다.